자, 홀란드가 이번 경기에서 이제 두 골을 성공시키면서 이제 그 11골을 달성했고, 이번 경기에서 그러니까 10번째, 11번째 골을 성공시켰잖아요. 이게 8경기 만에 10골을 달성한 세 번째 기록이라고 해요. 그런데 첫 번째 기록도 홀란드가 24, 25 시즌에 이제 세웠죠. 5경기 10골. 그리고 두 번째 기록도 홀란드가 세웠습니다. 22, 23 시즌에 6경기 10골. 그리고 세 번째 기록이 이제 이번 경기에서 이제 나오게 됐는데 8경기에 10골을 달성하게 됐고, 그 다음에 레스 퍼디난드라는 선수가 레전드 선수죠. 이 선수가 뉴캐슬에서 95, 96 시즌에 이제 9경기 10골을 달성한 적이 있다고 해요. 그리고 살라도 21, 22 시즌에 9경기 10골, 뭐 칼버트 루인도 20, 21 시즌에 9경기 10골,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기록을 달성했다고 하는데, 홀란드가 1, 2, 3위를 계속해서 이제 유지해 나가고 있고, 한 9시즌 더 뛰게 될 건데 그 1위에서 10위까지 이제 홀란드가 기록을 다 세우지 않을까 <laughs> 그런 생각을 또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약간 좀 행복회로 같은 거를 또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지금 그 라인 브레이킹이 진짜 너무 폭력적이다라고도 이제 저도 한번 말씀을 드렸죠. 어제 경기를 보면서도 홀란드의 라인 브레이킹은 라인 브레이킹이 아니다. 이거는 그냥 폭행을 하는 거다. 너무 폭력적이다라는 식으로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것도 한번 보세요. 이 장면 보세요. 이게 누가 이거를 라인 브레이킹이라고 보냐고. 누가 이걸 라인 브레이킹이라고 생각하냐고. 이건 그냥 뒤에 있는 거잖아. 어? 근데 결국에 앞서 나간단 말이야. 이게 되게 재밌는 포인트예요. frontman이 현재까지 리그에서 11골을 성공시킨 선수가 옵사이드가 빵개라는 게 말이 되냐고. 진짜 말도 안 되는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어요. 홀란드 같은 경우에는요. 진짜로. 지금 현재 이제 홀란드가 13경기 23골을 달성을 했고, 이전까지 유럽에서 빅리그에서 케인이 14경기 22골로 이제 선두를 달리고 있었는데 앞질렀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2골을 성공시키면서요. 홀란드가. 이래서 13경기 23골. 굉장히 폭력적인 숫자죠. 어떻게 이런 숫자가 있나 싶을 정도로 <laughs> 진짜 폭력적입니다. 정말로 대단한 선수에 어떻게 이런 선수가 맨시티에 있나라는 그런 생각을 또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생각은 우리만 하는 게 아닐 것 같습니다. 모예스가 경기 이후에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맨시티와 같은 강한 팀을 상대할 때는 항상 도전하는 자세로 경기 내내 집중력을 잃지 않으며 꾸준히 괴롭히는 방법밖에 없다. 결과는 실망스러웠지만 오해하면 안 되는 점은 선수들에게 실망하지는 않았다는 것이다. 우리 팀은 여러 상황들로 인해서 익사 직전까지 갔었다. 이걸 많은 관계자들과 선수들이 노력으로 버텨내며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이다. 이 상승세를 이어나가고 싶다. 우리 선수들은 잘못되지 않았다. 그저 홀란드가 다른 팀의 다른 리그의 선수이길 바랬다. <laughs> 잘못한 선수는 아무도 없는데 그냥 홀란드 때문이다 이거예요. 그냥 이건 나 혼자만의 생각이 아닐 것이다. 모든 감독들은 나와 같은 생각을 하고 있을 것이다. 우리는 홀란드를 잘 막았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경기 후에 나는 어떻게, 언제, 왜 두 골을 성공시킬 수 있었을까? 잘했는데 우리가 왜 패배했을까? 라는 생각에 잠겼다. 이게 자연재해다 이거지.
현재 그의 득점력은 그 어떤 선수들도 막을 수 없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야, 그러니까 홀란드는 그냥 수비수들이 다 잘해도 그래도 골을 넣는 선수다라는 거예요. 참 대단한 선수예요, 홀란드는요. 이 상대 감독이 그냥 마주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식으로 경기 이후에 얄미워서라도 뭔가 단점들을 콕 집어서 이야기할 법도 한데 그냥 이 선수를 만나지 않길 바란다, 다른 팀의 다른 리그의 선수이길 바란다라는 식으로 이렇게 인터뷰하는 게 되게 재밌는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앨런 시어러는 이번 경기를 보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만약 모든 부모들이 자녀를 스트라이커로 키우고 싶다면 케인보다 엘링을 롤모델로 삼아야 한다. 그는 득점력, 스피드, off the ball run, 파워, 공중볼 경합, 상대하는 모든 선수가 폭행을 당하는 기분을 느끼건 말건 전혀 신경 쓰지 않는다. <laughs> 특히 그는 전반전 내내 터치를 한 번밖에 하지 못하더라도 전혀 불만을 갖지 않는다. 왜냐면 그는 단 한 번의 터치를 골로 연결시킬 수 있으니까 말이다. 환상적인 재능과 신체 조건에 걸맞는 득점력은 그를 더욱 완벽하게 보이도록 만들어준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앨런 시어러는 뭐 홀란드 얘기만 나오면은 그동안에 들어본 적 없는 수식어를 총동원해서 칭찬하기 바쁩니다. 그 정도로 홀란드는 정말 말이 안 되는 선수인 게 맞죠. 이안 러시는 이번 경기를 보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맨시티는 전반에 확실히 좋지 않았다. 하지만 그들은 결국 승리해냈으며 그 중심에는 홀란드가 있었다. 때때로 공이 홀란드에게 골을 넣어줘 라며 가까이 다가가는 것 같다는 인상도 받게 될 정도로 그는 너무 쉽게 공에 도달하여 득점을 성공시킨다. 뭐? 23골? What? 23골? 이게 무슨 일이야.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는 거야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냥 엄청난 숫자의 골을 성공시키고 있다. 23골. 예. 뭐 이거는 물론 국대 포함한 수치이긴 하지만서도 뭐 말도 안 되는 숫자죠 사실. 그리고 포든은 경기 이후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려운 경기였다. 전반전은 우리가 트랜지션을 빠르게 가져가지 못했기에 좋은 경기를 했다고 보긴 힘들 것 같다. 볼 소유 시간이 너무 길어져서 하프 스페이스의 좁은 공간을 찾을 수가 없었다. 하프타임 때도 감독님은 이걸 강조했으며 후반전에는 보다 더 의미 있는 활약을 펼치기 위해 노력했다. 그 덕분에 우리는 많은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었고 성과에 만족한다. 엘링은 항상 언제나 심한 견제를 받고 있음에도 결국 완벽한 공간으로 찾아간다는 것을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다. 다들 잘 아시겠지만 그는 단 한 번의 찬스만 받으면 된다. 이를 위해 우리 모두가 노력하고 있다. 오늘은 내가 준 패스를 골로 전환시키진 못했지만 일부러 그런 것은 아니었을 테고 운이 좋지 못했던 것 같다. 엘링에게 좋은 패스를 주면 우리 사이가 돈독해진다. <laughs> 이게 약간 좀 재밌는 포인트. 웃으면서 얘기하긴 했는데 좋은 패스를 주지 않으면은 욕하고 있죠. 카메라 안 잡히는 데서 막 욕하고 있고 그러죠. 팬들이, 그러니까 직관관 팬들이 막 깜짝깜짝 놀랄 정도로 정말 심한 말들을 한다고 하죠. 근데 좋은 패스를 주면은 이제 사이가 좋아진다. 엘링과 더욱 가까운 사이가 되기 위해, 그러니까 좋은 패스를 넣어주려고 노력 중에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인터뷰를 할 때 포든인데 아니 되게 잘생겨졌어. 아니 얘가 얼굴이 왜 이렇게 잘생겨졌지? 아니 퍼포먼스가 좋아진 거는 물론 일취월장해서 이것도 약간 놀라운 포인트인데 얘가 얼굴이 왜 이렇게 잘생겨졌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지 않아요? 진짜 잘생겨졌어. 이번 시즌 특히나 기량도 만개하고 약간 얼굴도 좀 만개하고 있는 이런 느낌이 좀 들어요. 진짜 팬이 정말 많아질 수밖에 없는 선수예요. 이게 이제는 얼굴까지도 좀 이렇게 돼버리면은 헤어스타일 때문도 있을 것 같기는 해. 자, 펩은 경기 이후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전반전은 인터내셔널 브레이크 이후의 전형적인 경기력 그 자체였다. 세컨 볼을 따내지 못했기에 쉽지 않은 시간을 보냈다. 물론 모예스와 에버튼이 경기를 잘 준비했던 탓도 있었다. 에버튼 선수들의 기량도 뛰어났고 경험이 풍부한 수비수들로 인해 애를 먹었으며 베투는 롱볼에 강한 선수이기에 후방에서 롱패스를 적절히 섞어주며 우리를 더욱 어렵게 만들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지금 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포든도 이렇게 얘기하고 펩도 마찬가지고요. 뭐 디아스 인터뷰를 따로 가져오지 않았습니다만은 디아스도 그랬어요. 전반전에 우리 수비수들 모두가 너무 힘든 경기를 했다라는 식으로 다들 자책을 하고 있어. 다들 전반에 힘들었다. 이안 러시도 마찬가지였죠. 전반은 좋은 경기를 하지 못했다. 근데 그게 결국에는 그거예요. 찬스가 왔을 때 성공시키지 못하면요, 모든 선수들 그리고 감독마저 그리고 이 경기를 평론하는 사람들마저도 그냥 힘든 경기를 했다 정도로 퉁쳐버리고 선수들은 자책하고 자괴감에 빠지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전반에 경기력이 좋지 못했지만은 찬스가 없었던 게 아니었고 실제로 사비뉴 같은 경우에도 오픈 찬스를 두 번이나 날려버린 상황을 연출을 시켜줬었죠. 만약에 사비뉴가 그 좋은 찬스를 이제 골로 전환을 시켜줬었더라면은, 아니면 레인더르스가 골을 성공시켰더라면, 그랬더라면은 다들 전반전에 아 너무 좋은 전반이었다 라고들 이야기를 했겠죠. 상황이 반전돼서요. 이러니까 찬스가 왔을 때는 반드시 성공시켜 주어야만 한다라는 거고, 윙포워드들 특히나 이 선수들은 진짜 득점력이 좀 살아나야 돼요. 예전에 17, 18 시즌 때 사네는 공격 포인트를 25개를 기록했었어요. 10골 15어시를 했었던 선수예요. 그런 윙포워드들 덕분에 화끈한 경기력도 나올 수 있었던 거고 또 좋은 성적들도 이제 거둘 수가 있었던 것이었으니까, 만약에 지금 홀란드가 없다라고 하면은, 홀란드가 부상으로 만약에 이탈을 했다라고 하면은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지금. 그런 불상사가 생기기 이전에 일단은 다양한 루트에서 득점을 좀 성공시킬 수 있기를 좀 바라봅니다. 개인적으로는요. 엘링이 4-5골을 넣지 못해서 실망했다 라면서 윙크를 해요. 그러니까 농담을 한 거죠. 그리고 엘링 같은 경우에도 그런 이야기들 있죠. 얼마 전에 즐라탄도 언급했듯이 홀란드는 해트트릭을 하더라도 한 골 더 넣고 싶어하는 선수다. 그래서 항상 화가 나 있다. 어떻게 그렇게 득점에 대한 갈망이 그렇게 심한지 모르겠다라는 식으로, 득점에 대한 갈망이 그렇게 큰지 모르겠다라는 식으로 그렇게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뭐 어쨌든 펩도 이런 식으로 이제 농담을 해주게 됩니다. 엘링의 기량에 매우 만족하며 그의 플레이는 즐거움을 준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이제 기자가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엘링에게 있어서 경기의 흐름을 바꾸기 위해 필요한 시간은 5분도 되지 않는 것 같다. 이에 대한 소감은 어떤가? 라고 질문을 했는데 펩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엘링은 득점을 위해 태어난 선수이며 이젠 패스도 좋아졌다 라고 얘기하면서 홀란드 골만 넣는 선수 아니야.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구태여 패스까지도 이제 대답을 하는 거죠. 그리고 전반전의 수비 상황에서도요, 어느새 보면은 홀란드가 헤더를 통해서 공을 걷어내는 모습들을 이제 연출을 시켜줬었어요. 최전방, 최후방 뭐 가릴 것 없이 어느 곳에서도 지금 영향력을 보여주고 있는 홀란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선수는 골만 넣는 선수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그에게만 의지하면 안 되며 다른 선수들, 특히 윙어와 공격형 미드필더들 또한 엘링의 수준에 도달해야 한다. 물론 그들은 엘링에게 좋은 패스를 연결시켜주고 있지만 확실한 기회가 왔을 때는 스스로 득점을 성공시킬 줄 알아야 한다. 사비뉴, 제레미, 티자니 등등 그들은 골을 넣어줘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원하는 목표에 도달할 수가 없다. 필은 이제 템포 조절을 할 수 있게 되었다. 그리고 이런 능력을 갖추는 것은 시간 문제라고도 설명해왔다. 항상 6단 기어로, 그러니까 풀악셀을 밟으며 경기를 할 수는 없으며 언제나 폭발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 했던 필 또한 이걸 깨달은 것 같다. 축구라는 것도 우리의 삶도 때로는 걸을 줄도 알아야 하며 터치와 패스도 천천히 할 줄 알아야 한다. 필은 아주 잘 숙성된 깊은 맛을 내는 와인과도 같은 선수로 성장하게 될 것 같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스카와 베르나르두, 라얀 등이 이제 출장하여 활약해준 덕분에 우리는 일관적인 수준을 유지할 수 있었다. 경기가 많기 때문에 모든 선수들이 돌아와서 준비된 상태를 유지해줘야 한다. 토트넘전과 브라이튼전에서 우리는 어려움을 겪었지만 우리는 다시 일어섰으며 승리를 거두기 시작했고 이젠 다음 경기에서도 승리를 이어나가길 바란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인터뷰를 마무리합니다. 결국에는 그거예요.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득점 루트가 좀 더 다양해져야 된다 라는 거고, 지금 현재 포든의 가장 큰 문제점이었죠. 항상 들이받는다라는 거. 지난 시즌에 특히나 그게 굉장히 심했었죠. 저도 이제 뽕중계하면서도 자주 말씀드렸었던 부분인데, 항상 공 잡으면 급해. 마음이 급하다 보니까는 계속 들이받다 보니까 턴오버 계속 발생하게 되고, 그리고 이게 0점도 제대로 맞지 않아서 임팩트를 제대로 가져가지 못해서 샷도 매번 빗나가게 되고 득점을 성공시키지 못하게 되고, 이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슬럼프까지 겹치고 멘탈 문제까지 터지고 여기에 부상까지, 이런 모든 악재들이 겹쳐지면서 좋은 시즌을 보내지 못했었죠, 지난 시즌에 포든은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너무 막 조급하게 생각할 필요 없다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것 같아요. 때로는 걸을 줄도 알아야 되고 패스도 천천히 해줄 줄도 알아야 되고, 물론 당연하게도 좀 폭발력을 보여줘야 할 때는, 풀악셀을 밟아야 할 때는 당연하게도 풀악셀을 밟아야겠지만은 항상 그렇게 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이에 대해서 그 누구보다 잘 설명해 줄 수 있는 감독이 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은 이 사람은 포지션 풋볼을 추구하는 이런 성향의 감독이니까 특히나. 그래서 템포 조절을 포든에게 좀 더 이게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잘 설명할 수 있는 감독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포든에게는 역시나 펩이 정말 필요하다.